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정직한 강팀장입니다. 오늘은 지월리에 위치한 테라스 세대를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이 집의 특징은 테라스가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앞뒤로 굉장히 널찍한 테라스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테라스 아래쪽으로 널찍한 창고 공간처럼 이용도 가능해서 혹시나 시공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께 창고든지 사업장에 빌리지 않고서도 안쪽에 많은 짐도 보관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집 인테리어 굉장히 이쁘게 나왔고요. 사용하는 면적 또한 주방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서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할 듯 합니다. 그리고 여기 위치 같은 경우는 지월리 바로 앞쪽으로 경안동이 있는데요. 경안동은 경기 광주의 도심 지역으로 대형 이마트, 종합병원, 영화관, 재래시장, 학군까지 모든 인프라를 자가용 5분, 7분 거리에 누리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대출 조건 또한 비규제적으로 유리해서 전액 대출 시 월 납입 170만 원 중반에 입주도 가능하겠고요. 물론 플러스 알파 대출까지도 가능해서 고금리 사용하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 대환 대출까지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테라스가 두 개나 나오는 굉장히 훌륭한 2억 초중반대의 집 어떠한지 건물 외부부터 내부까지 부지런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전액 대출된 상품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요. 우선은 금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금리는 2%에서 3%대로 저렴하고요. 그것뿐만 아니고 플러스 알파 대출까지도 가능한데요. 오시는 손님분 중에 5천만 원 이상의 15% 금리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2% 3%대로 다 대환 대출을 하면서 50만 원 이상까지도 세이브되는 큰 효과를 보기도 하였습니다. 단 전액 대출을 위한 몇 가지 기본 조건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무주택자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신용등급이 1등급에서 6등급 사이, 7등급이라셔도 언제든지 연락 한번 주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소득이 있으셔야 되는데 직장인이신지 사업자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기대출이 있으시다 그러면 다중채무라도 그 부분은 저희 쪽에서 도와드릴 수 있으니 혹시라도 궁금하시거나 망설이는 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용기 내셔서 편안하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월읍 지월리에 빌라 단지에 나와 있습니다. 주차는 외부 주차로 되어 있는 곳이고요. 오늘 보실 세대는 1층에 위치해 있는 앞뒤로 테라스가 있는 집이 될 것 같은데요. 세대별 무인 택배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테라스 아래쪽으로 창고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없는 1층 세대이고요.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 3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자주 신는 신발 넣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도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는 3중 슬라이딩 도어 망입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실 세대는 테라스가 두 개가 있는 인데요. 테라스가 거실 쪽에서 나가는 앞쪽 테라스도 있고 작은 방에서 나갈 수 있는 뒤쪽 테라스까지 있어서 단독주택 같은 큰 주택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거실 공간도 보시면은 넉넉한 크기에 뒤쪽 소파 자리도 6인용 소파도 충분히 놓기 좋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반대쪽 보시면 아트 월 쪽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벽걸이 TV 해놓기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 공간도 한번 살펴보실게요. 우선 집 앞쪽으로 동간거리는 여유롭게 나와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앞 테라스 공간 사이즈 보시면 지금 보시는 면적도 작지는 않은데 뒤쪽으로 나와 있는 면적은 여기보다 훨씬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 테마별로 두 군데를 이용 가능하겠고요. 다시금 거실, 주방 전체적인 느낌 보실 텐데요. 벽면 아트 월도 고급스럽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붕 화이트톤으로 되어 있어서 화사하고 밝은 편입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 보시면은 우선 주방 식탁 보시면은 4인용 이용할 수 있는 식탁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량은 양문형 냉장고 2대짜리 공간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이 굉장히 큰 편인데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많이 있고요. 특히나 싱크대 상판이 기역자형으로 굉장히 길게 나와 있는데도 그것뿐만 아니고 아일랜드 싱크대 상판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 머신이라든지 주방 가전들을 놓고 사용하기도 좋겠고요. 환기창은 거실과 마주보고 있어서 맞바람 이용하기도 좋겠습니다. 안쪽으로 다용도실 공간 보시면은 다용도실 세탁기, 건조기 위아래로 놓고 사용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 사용하는 보일러는 1등급 도시가스 보일러 이용하고 있습니다. 다시금 봐도 주방 공간 굉장히 널찍하고요. 그리고 이 집의 굉장히 큰 장점이 테라스 한 개뿐만 아니고 두 군데 사용하는데요. 방 통해서 두 번째 테라스 공간도 한번 가볼게요. 우선 방 공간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사용하는 데 전혀 부족함 없겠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넓은 테라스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으로도 테라스가 있었는데 뒤쪽으로 나와 있는 테라스는 사용하는 면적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앞뒤 공간 다 사용한다 그러면은 방 3개 공간 이상의 사이즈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여기 테라스 아래쪽으로는 지금 잘 보이진 않을 텐데 창고 공간식으로 넓은 공간 이용 가능해서 혹시라도 뭐 설비라든지 이런 관련된 시공업체분이라 그러면 창고 대신 아래 공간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지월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월리 쪽에서 자가용 5분 7분 거리면 경기도 광주 시내인 경안동 이용이 가능하겠고요. 경안동 가시면은 모든 생활 인프라, 뭐 은행이라든지 종합병원, 학군, 대형 이마트 모든 생활시설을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대출 조건 또한 유리해서 전액대출 가능한데요. 전액대출 시 월 납입액 75만원의 입주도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여기 안방 같은 경우는 화장대 그리고 붙박이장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안방 화장실 보셔도 샤워하는 공간 충분히 여유롭게 나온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환기창은 따로 나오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한번 살펴보실게요. 그래서 여기는 테라스 사용하는 면적도 굉장히 넓을 뿐만 아니고 집 인테리어든지 사용하는 내부 거실이라든지 방 크기도 여유롭게 나온 편이라 테라스를 찾으시거나 애완견을 기르시든지 아니면은 1층에 위치해 있어서 자녀분들이 있다 그래도 층간 소음적인 부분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오늘 지월리에 위치한 테라스에 대해 소개시켜 드려봤는데요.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